Going down.
이걸로 썸네일 쓸 수 있을까?
Empty. Staring at you, but you're looking down. Coming through. Send a text and we can rendezvous. Yeah, I love you, but you probably knew. I don't know why, but I feel empty.
제가 드디어 유튜브를 시작을 할 거고요. 집이 꾸러지가 말이 아니어가지고는 지금 보시고 계시죠?
네. 보여줘도 되나요?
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집을 치워보려고 합니다. 대벌레씨, 병원 갔다 오면 몇 시죠?
네. 저희 1시간에서 2시간 잡고 있어요.
여러분 지금이 5시란 말이에요.
네.
5시인데 대벌레가 오는 시간이 7시라고 치고 제가 2시간 안에 dirty한 집을 사람이 사는 곳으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어.
진짜?
미소 클리닝 뺨치게 하겠습니다.
미소 부른 거 아니야? 사실 나 가고 나자마자.
<laughs> 자, 그러면 열심히 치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희 집이 얼마나 더러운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저희 방입니다. 아주 더럽지요? 아주 구석구석에 머리카락과 난리 났습니다. 개판이죠? 여기도 얼핏 보면 화장실 깨끗해 보이지만 아주 개판이랍니다. 저분은 과제를 하고 계시는데 짜자자자짠 이렇습니다. 개판이죠? 슝! 열심히 치워보도록 할게요. 소원을 말해봐. 하기 싫어, 하기 싫어, 어떡하면 좋아.
I feel empty, yeah.
이거 아까 그 친구가 그려준 거. 아, 진짜 치우기 싫어.
타이타닉. 가자. 체크. 여러분, 아주 많이 바뀐 저희 거실 보이시죠? 지금 완전 깨끗해졌답니다. 그러나 여기엔 쓰레기들이 있답니다. 사실 오늘 다 치우는 건 무리였습니다.
와우.
맞죠?
무리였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빨리 편집해서 올리고 다음 영상에서 꼭 다 치워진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러도록 하겠습니다.
제 룸메 참 예쁘죠? 그러면 안녕!
<laughs> 갑자기. 언니 올릴 거 그거밖에 없지 않아?
내가 치우다가 많은 걸 발견을 했는데
응. 뭔데요?
많은 건 아니고 보호필름. 원래 방 청소를 하다 보면 그런 게 묘미 아니겠습니까?
미안해.
이거 11 맞죠? 11 이거 붙여보도록 할게요. 그러나 나는 이걸 아마 내일 정도에 팔 것 같은데.
제 팔 거 왜 붙여요?
붙여줘야지.
제 다리예요. <laughs> 갑자기?
<laughs> 네 다리 반깁스 진짜 노답이라고.
제 다리 넘어져서 반깁스했어요. 태어나서 처음 깁스했어.
조심하란 말이야. 와, 이거 진짜 깨끗하게 썼다.
내 말이. 나랑 폰 바꿀까? 언니 그 폰 판다 올린 다음에 내 폰 팔면 안 돼.
개꿀.
액정 다 깨져 있어.
응. 이거를 이 더스트, 너 이거 네가 붙여본 적 있어? <laughs> 아니요. 아, 이거 제 브이로그란 말이에요. 아, 제 유튜브란 말이에요.
이렇게 먼저 먼지들을 제거해줘야 돼요.
맞아요. 그리고 and then
I'm down.
띵띵 띠리리리리리.
딴 따다따라라따라라따 따따 따라라라 따 따라라라라라라.
대충 눈대중으로.
숨을 죽이고 붙입니다. 숨 죽여 언니.
어머 어머.
Die. 숨 breathe die.
아, 근데 이거 전원을 켜서 약간 뭔지 알죠?
I don't know.
아, 근데 알잖아요. 얘 검은색 라인에 딱 맞춰가지고.
언니 집중하라 하고 나는 맥주를 마실 거야. 짠.
자, 만약에 필름을 사셔서 붙이길 원하시는 분들은 저희 집으로 오시기 바람이. 먼지가 들어갔어.
<laughs> 오지 마세요.
자, 이렇게 여기 보세요. 이거 확대해주세요. 이거 보이세요? 먼지? 먼지 안 나오죠?
먼지 안 나오는 거야.
우주의 먼지.
아, 나온다.
여기 이렇게 들어갔을 때 어떻게 하냐. 포기하지 마세요, 여러분.
저는 이럴 때 그냥 그래도 잘 붙였네 이러고 마는데.
그거 알죠?
뭐?
포기는 진장, <laughs> 김장, 아 맞아, 김치 셀 때만 하는 겁니다.
김치 셀 때 하는 거.
자, 이거 다시 들어줍니다.
아니야, 하지만 빠른 포기는 현명한 선택이지. 언니 이거 들다가 깨지잖아?
어디 갔지?
도답인 거야.
자, 어디에 조사줘야 되는지 확인을 해주고, 그 다음에 여기에 이렇게, 짧은데?
다 붙였습니다.
자, 이렇게 테이프가 왜 있는지 알았죠? 벌써 다 했어요. 아, 아주 새 폰이 됐어요. 저는 이 폰을 이제 팔 거랍니다. 다음에 무슨 영상을 찍을지 미리 말씀을 드리자면, 제가 지금 택배가 저기 뒷모습 찍어주세요. 택배가 와요.
쓰레기밖에 안 보이는데요?
<laughs> 택배로 갤럭시 Z 플립과 아이폰 SE를 시켰어요. 이제 이거 12 나오기 전에 11을 빨리 중고가 떨어지기 전에 팔아야 되기 때문에 이거를 이번 주에 팔 예정입니다. 파는 거를 찍어서 보여드릴 테니까 기다려주시고요. 그럼 진짜 안녕!
안녕!